안녕하세요. 최저임금 캐스터 정수연입니다. 지난주 최저임금위원회가 내년도 최저임금 시급을 6,030원으로 결정했습니다. 시민들은 최저임금이 턱없이 낮다, 겨우 450원, 이런 불만을 쏟아냈는데요. 그럼 최저임금이란 개념은 도대체 언제부터 시작됐을까요? 그 최저임금의 역사를 지금부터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저임금은 1894년 뉴질랜드에서 처음 도입됐습니다. 2년 뒤에 호주, 1938년엔 미국도 동참했습니다. 한국에는 영국 런던지에서 처음 사용한 최저임금 개념을 언급하며 1920년 국내 언론에 처음 소개됐습니다. 제도적으로는 그로부터 68년 뒤인 1988년 1월 1일 본격적으로 시행됐고요. 당시 매일경제 동아일보, 경향신문 일면에 단신으로 실린 모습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최저임금 변천사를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제한적이었던 적용 대상이 2003년 전 사업장으로 확장될 때까지 무려 15년이나 걸렸네요. 다시 462.5원에서 출발한 최저임금은 매년 조금씩 올라서 91년에 역대 최고 상승률인 18.8%를 기록했습니다. 높게 타결된 만큼 사전에 협상이 굉장히 팽팽했을 것 같은데 역시 보도도 되었네요. IMF 사태가 있었던 당시 최저임금 인상률이 2.7%에 불과할 만큼 그 상승폭이 미미했습니다. 최저임금 너무 낮다고 정부 산하 연구기관이 지적하기도 했고 몸값이 절반으로 뚝 떨어졌다는 기사도 보입니다. 관련된 풍자 그림도 있네요. 올해는 독일이 최초로 최저임금제를 도입했습니다. 영국에서는 최근 총선을 앞두고 보수당과 노동당이 최저임금 인상안을 적극적으로 시민들에게 어필하기도 했었죠. 이렇게 시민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최저임금, 변화에 대한 요구는 지금도 전 세계 곳곳에서 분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이 지난 1월 시원하게 연설한 동영상 함께 보실까요?
I mean, it's 2015. It's time.
We still need to make sure employees get the overtime they've earned. And everyone in this Congress who still refuses to raise the minimum wage, I say this. If you truly believe you could work full-time and support a family on less than $15,000 a year, try it. If not, vote to give millions of the hardest working people in America a raise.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